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눌 때 우리 엔디류장 전도사님 나오셔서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영어로 함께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페이퍼를 들고 설교하는데 아이패드를 들고 설교합니다. 이게 참 세대차가 이렇게 시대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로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Uh, 추수 감사절은 영국에서 미국으로 건너온 청교도들이 행한 1621년의 추수 감사절의 영향 때문입니다. 성경 말씀대로 경건하게 생활하려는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1620년 신대륙인 미국으로 건너왔습니다. 먹을 물과 양식이 부족한 가운데 행해진 65일간의 항해는 험난했고, 그들을 꿈에 부 풀어게 했던 신대륙의 생활은 그들이 생각한 것처럼 좋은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65 days without enough food, water made the v 청교도들이 신대륙에 도착할 때는 겨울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심한 식량난과 추위, 기후의 차이, 영양실조의 원인으로 첫 겨울에 102명 가운데 44명이 죽었고 그 나머지도 질병에 시달렸으며 항상 일손이 부족해서 심한 경무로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청교도는 Because it was winter, they had severe food shortages, and they had to survive in the cold. And because of malnutrition, 44 out of the 102 people died, and their survivors, they suffered from diseases. And so they didn't have enough manpower to settle down easily. But then 이들의 도움으로 다음해인 1621년 청교도들은 풍성한 곡식을 추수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에 청교도들은 인디언들을 초대해서 추수 곡식과 칠면조 고기를 함께 먹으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신대륙에서의 첫 추수 감사절을 가진 것이 유래가 되었습니다. So with their help, 지수감사들이 the so uh, 국가공휴일로 선포된 것은 1863년 링컨 대통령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그때는 남북전쟁의 절정에 달아 많은 사람이 죽는 어려운 때였습니다. 링컨 대통령은 미국 국민에게 자유라는 고귀한 선물을 주신 하나님 그리고 모든 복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께 온 미국인이 자선세대로 감사한 마음을 갖도록 해마다 11월 넷째 목요일을 추수감사절로 정한다고 선포하였습니다 링컨 대통령은 I do therefore invite my fellow citizens in every part of the U.S. and following generations to set apart and observe the last Thursday of November next as a day of thanksgiving and praise to our beneficent Father who has given us freedom in America. 주스 감사절은 감사를 후손 세대로 알려주기 위한 날이었습니다. To, 미국에 이민을 와서 이곳에서 삶의 뿌리를 내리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추수감사들의 감사의 의미가 더욱 가까이 느껴지곤 합니다 우리들에게는 불안정한 경제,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지내고 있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주님의 은혜로 지낼 수가 있었습니다 we face a 오늘 본문은 하박국서 1장 1절에 선지자 하박국의 묵시로 받은 경고라고 시작합니다. Text, one verse one, the Habakkuk, the 마지막 마지막 절 3장 신구절은 이 노래는 영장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라고 문장으로 끝이 납니다. But in 처음은 경고로 시작했는데 마지막은 노래로 끝을 맺습니다. 처음은 두려움과 불안으로 시작했지만 끝은 찬양과 감사의 해피 엔딩으로 끝납니다. 본문을 기록한 하박국 선자 이렇게 고백합니다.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 열매 없으며 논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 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가 없어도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구원의 하나님이나여 기뻐하리라. The prophet testifies as follows: Though the fig tree does not bud and there are no grapes on the vines, though the olive crop fails and the fields produce no food, though there are no sheep in the pen and no cattle in the stalls, yet I will rejoice in the Lord. I will be 하, joyful in God my Savior. 하박국을 보면 조금씩 영적인 눈이 높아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원망과 불평의 낮은 자리에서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에게 감사하는 자리로 높은 차원으로 올라갑니다. 처음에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어찌하여 악인이 득세합니까? 어찌하여 악인이 의인이 고통을 당하고 악인은 잘 되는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하바국 선지자 당시 고대 근동 지역은 바벨론 제국이 위세를 떨치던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은 심각한 죄악 가운데 신앙도 도덕도 타락한 유다 백성을 징계하려고 바벨론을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그는 높은 망대에 올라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So goes on a to ask God, 아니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에게 왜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이 고난을 당해야 합니까? 왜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은 잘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괴롭힘을 당합니까? 악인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형통하고 죽을 때도 고통 없이 죽는 사람이 있는데 왜 선한 사람은 고통 속에 살아가야 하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If the 아니 선하게 살려면 살수록 힘들고 그런 악하게 살려면 마음대로 사는데 선한 자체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박국의 마음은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인이 처해 횡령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방관하는 것 같아서 답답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2장 1절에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례설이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하실지 보리라. 그런데 하나님은 하박국의 질문에 대답해주지 않습니다. But God does not reply to 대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때는 지체하지 않을 것이며 God says God's time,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며마 살리라. 하박국은 이런 하나님의 계획을 듣고 걱정에 빠집니다. 심적 고통이 심했는지를 삼장 십육절을 보면 알수 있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이나 내 입술이 떨렸도다. 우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리므로 내 뼈에 썩이는 것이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초세에서 떨리는도다. We can see what his mental burden and pain was in chapter 3 verse 16. I heard and my heart pounded, my lips quivered at the sound, decay crept into my bones and my legs trembled. Yet I will wait patiently for the day of calamity to come on the nation invading us. The prophet Habakkuk looks at the world from high ramparts. And he realizes that God leads the world. And he realizes that he has to live with belief in God's plan and providence. 바벨론의 전쟁 위협 가운데 유다의 경제 상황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17절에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포도 나무 열매가 없고 가담 남 나무의 수출이 없고 밭의 식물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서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모든 게다 없습니다. 없다는 것이 여섯 번 반복됩니다. 삶의 조건으로 보면 어렵고 힘든 상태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상황에서 과연 감사할 수 있는지. 상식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It goes sense. 오히려 원망하고 불안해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감사 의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박국은 18절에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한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19절에는 주여 와는 나의 힘이시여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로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신다고 기록합니다. v e r s e 19 reads The sovereign Lord is my strength he makes my feet like the feet of a deer he enables me to tread on the heights. 하나님을 향한 그 영적 시각이 점점 높아집니다. Spiritual vision towards God seems to be set higher. 그래서 더 높은 곳에서 더 높은 영적인 성숙으로 올라갑니다. 하바쿠 선지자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이유는 외형적인 현실이 좋고 모든 일이 자기의 마음대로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했습니다. Uh, 하바크는 말합니다. 주여, 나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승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높은 것으로 다니게 하는 신앙 이것이 바로 한 차원 높은 신앙입니다. 필요 없을지라도 그럼에도 감사하는 신앙이 차원 높은 신앙입니다. Even 하박국은 당시 상황은 힘들었어도 하나님만 보시고 있으면 힘이 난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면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인자하심을 베푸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기에 우리에게 하시는 모든 일이 선하시고 우리에게 감사해야 일밖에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감사의 대상은 하나님입니다. Those, those 시편의 하여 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시며 영원하다고 고백했습니다. 요한복음 1 0장에 보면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로 기도합니다. 오라비 나설의 무덤 앞에서 마르다는 시체를 보았습니다. 썩은 냄새를 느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설의 시체가 아닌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In chapter 11 of the Gospel of John, Jesus gives thanks to God in front of Lazarus's tomb. When, when she was in front of the tomb, Martha saw the corpse of her brother Lazarus, and she had smelled the bad odor. 세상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세상에 써져가는 것을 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눈을 돌릴 때 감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선하심을 체험으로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the who is knows the of God. 골로스에서 1장 3절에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한다고 하였습니다 Colossians 1:3 says we always thank God, the Father of our Lord Jesus Christ when we pray for you. 바울도 하나님을 감사로 어, 섬겨 어, 감사의 대상으로 불렀습니다. The object of Paul's thanksgiving is ultimately God the Father. 하나님 알기 전에는 사람들은 사람이 감사의 대상입니다. Before knowing God, people are the object of thanksgiving. 그러나 하나님 알고 나면 하나님이 감사의 대상입니다. After knowing God, however, God is the object of thanksgiving. 그래서 시편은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다고 노래했습니다 감사의 궁극적 대상이 하나님이고 감사하는 하나님께 대한 궁극적인 신앙의 자세입니다 인간적 조건으로 보면 아무것도 없지만 여전히 자기에게 남아있는 소중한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구원이 되시고 힘이 되시는 하나님 세상 모든 게 사라지고 모든 것을 다 빼앗긴다고 해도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있음을 찬양하고 고백합니다. And even though all his possessions were taken away, he confesses that God is always with him. 18, 19절에, Verses 18 and 19. Yet I will rejoice in the Lord. I'll be joyful in God, my Savior. The sovereign Lord is my strength. He makes my feet like the feet of a deer, He enables me to tread on the heights. 하나님은 하바크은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The God of in is the God of 그리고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책임져 주시는 신실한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함께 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십구 절의 사슴의 이미지는 날렵하고 활기찬 모습이고. 높은 곳은 승리자의 위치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함께하시면 고난 중에 높은 곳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 감사의 믿음의 하박국 마음 속에는 샘솟는 기쁨이 넘쳤습니다. That's why in 그러기에 그는 두려움과 떨림의 소식 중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한 차원 높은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 몸에는 호르몬의 종류가 약 50가지가 된다고 합니다 그 중에 엔돌핀이라 하는 호르몬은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할때 뇌에서 만들어집니다 이 엔돌핀 호르몬이 생성되면 피로가 회복되고 병균도 물리치고 암세포도 이기는 그 능력이 생긴답니다. Cells. 그래서 엔돌핀을 기적의 호르몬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엔돌핀을 기적의 호르몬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이 엔돌핀의 힘이 얼마나 큰지 앞편의 1 0배 정도의 마약의 1 0 배의 정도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졸려도 엔돌핀이 생성되면 졸음이 가시고 아무리 힘들어도 엔돌핀이 생성되면 그 고통을 잊어버린다고 합니다. Therefore, no matter how sleepy one gets, as 엔돌핀의 효과가 참으로 대단합니다. Indeed, the of is great. 그런데 얼마 전에 과학자들이 또 다른 호르몬이 몸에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But not too long ago, an amazing, even more 이 호르몬의 이름은 다이돌핀입니다. 이다이돌핀나는 홀몬은 그 효과가 엔돌핀의 4000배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다이돌핀이나 호르몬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So how is this created? 엔돌핀은 우리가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생성이 되지만 Endorphins are created when thinking active and positive thoughts. 다이돌핀은 신앙을 가질 때 생긴답니다. 하나님을 믿고 감사하고 찬송하면 생긴답니다. 저는 이걸 신학생한테 들었거든요. 신학생이 그래서 사모님보다 목사님도 오래 산다는 거예요. <웃음> <웃음> 아, 그래서 제가 신학생들 가르치는데이 다이돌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한국에서 목사님한테 들었는데 저한테 그래서 제가 이거 통역을 하지 말라고 했는데 <laughs> 그래서 제가 어, 다이돌핀이 그렇게 중요하거나 목사님들 더 오래 살잖아요. 저희 집 사람도 다이돌핀 나야 와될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laughs> 오케이. 어, 윌리엄 로우 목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Lo, once said 최고의 승자는 자선을 많이 베푼 사람이 아니고 최후의 승자는 금식을 오래 한 사람도 아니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 범사에 감사하며 살았던 사람이 결국의 승리자다. He's, he said the best winner is not the one who gives a lot of charity. 탈무드에는 혀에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버리뜨리기 전에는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감사하라는 말은 우리가 배워야 될 가장 궁극적인 말입니다 Thank you is the most important words to learn. 감사해야 복을 받습니다. 감사는 세상을 치료하는 가장 좋은 약입니다. 사람을 치료하는 가장 좋은 약이 감사입니다. 우리는 한천 높은 감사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고 감사로 세상을 바꾸는. 소망께 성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that we God's and 하나님 우리가 1년 동안 살면서 원망불평할 수 있는 조건이 정말 많았습니다 마치 하박국 선지자가 모든 게 없다고 말하는 것처럼 정말 없는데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지 기적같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해서 높은 곳으로 인도하는 한천 높은 신앙을 우리 모두 갖게 해주셔서 2018...